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민쩌미?
우주에서 너만 보여, 내 눈에는 너만 보여. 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.
아, 뭐 먹지? 치즈맛? 캐러멜 맛? 아, 초코도 땡기는데. 아, 치카츄, 치카츄.
아, 또 개수가 안 맞네. 어? 누군지 아주 잡기만 해봐 그냥 확! 어, 예, 놀랐니? 미안, 너한테 그런 거 아니야. 아, 아니 이 시간쯤만 되면 이렇게 어, 물건이 꼭 몇 개씩 없어지거든. 아휴, 경찰에 진짜 신고하든지 해야지 내가 진짜. 어, 너 그거 다 사게?
아, 한 개만 살 건데 뭘 살지 몰라갖고.
응? 그럼 치즈 맛이지. 그거 신제품이라 아직 다른 매장에 들어오지도 않은 거야.
아, 그래요? 그럼 치즈맛 사야겠다. <laughs> 여보세요? 아, 나 편의점. 젤리랑 또 뭐? 아, 이것도 같이 계산해 주세요.
봉지값 아니다. 봉지값 아껴. 뒤돌아봐. 가방에 넣어줄게.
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잠깐만 있어봐. 자, 됐다.
고맙습니다. 편의점 도둑? 어, 쩌미 놀랐겠다. 음, 나한테 하는 말인 줄 알고 완전.
쩌미 왜 이렇게 소심해? 가게마다 cctv 다 있는데 뭐.
그리고 너처럼 귀여운 도둑이 어딨니? 없지, 없지. <laughs> 자, 이건 체리 거, 이건 오정이 거. 고마워. 나도 마카롱 먹어야지. 어? 왜 두 개지? 난 한 개만 샀는데? 먹어 말아. 아, 일단 한 개는 돈 냈으니까 먹고 생각하지 뭐. 음, 맛있어. 역시 치즈 맛이라니까.
쩌미야, 왜 그래? 괜찮아? 물 마셔, 물!
아, 딸꾹질까지? 어, 딸꾹질이 안 멈추네?
어머, 우리 엄마가 남의 거 훔쳐먹으면 딸꾹질 한다던데. 뭐? 나 아무것도 안 훔쳤거든? 아님 말고. 하긴 봉자 말이 틀린 것도 아니다. 돈도 안 내고 한 개 더 먹었으니까. 그럼 뭐야? 나 마카롱 도둑? 아, 안 되겠어. 솔직히 고백해야겠어. 제가 마카롱을 잘못 가지고 와서요.
일부러 훔친 거지? 그치? 요 며칠 물건 없어진 건 너지? 어, 너구나! 어, 너 잘됐다. 빨리 와! 경찰서 가자!
경찰서요? 이러면 어떡하지? 아...
빨리 가자, 빨리!
경찰! 아, 어떡해, 어떡해! 진짜로 신고했나 봐! 설마.
민쩌미 씨, 당신을 마카롱 도둑으로 체포합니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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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딱 한 개밖에 안 훔쳤어요! 진짜예요!
그럼 한 개 훔친 건 인정하시는 거네요?
네?
일단 다른 물건도 없어졌으니 조사해봅시다. 일단 경찰서로! 네.
아, 잘못했어요! 아, 난 이제 끝났어! 끝났다고!
당신의 시그널이 그녀에게 닿고 있습니다. 위시위시걸즈와 연결 중, 연결 중.
뚜시 뚜시 속상할 땐 Call me.
함께 화내고 함께 고민하고 소원을 들어줄게.
Call me, call me.
함께 화내고 함께 고민하고 소원을 들어줄게.
Call me, call me. Wish, wish, wish girls.
민쩌미, 괜찮아?
언니, 저 큰일 났어요. 돈도 안 낸 걸 먹어버려가지고.
괜찮아. 솔직히 말하고 열 배로 갚으면 돼. 오히려 더 좋아하실지도 몰라.
열 배로요? 저 돈 없어요.
기다려봐. 위시시 소원 타임 매직 화이트!
어, 언니, 이 은혜 평생 안 잊을게요. 언니를 봐서라도 용기 낼게요.
저기요.
어, 뭐 사게?
사는 게 아니고 드리려고요. 이거.
어? 이게 다 뭐냐? 이걸 왜 다 날 줘? 어? 너 아침에 마카롱 사가네, 맞지?
아, 그게요. 제가 한 개 값만 냈는데 모르고 두 개를 가져가서 제가 훔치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이거 드리려고요.
한 개 값만 냈다고? 정말 그러네? 너 진짜?
<laughs> 죄송합니다.
걱정 마, 얘. 그거 원 플러스 원이었어.
네?
그래서 내가 한 개 더 가져다 너 가방에 넣어준 건데 몰랐니?
언제요? 아, 그런 것도 모르고. 근데 경찰에 신고는 왜?
아, 점장님 잘 먹고 갑니다. 아, 아까 배고파서 막 뛰어왔다니까요.
네? 먹으러 온 거라고요?
어머머, 예, 경찰도 배고파. <laughs> 그럼 수고하십시오. 아유, 저런 원 플러스 원인지도 모르고 마음고생했구나. 아휴, 그래도 착하다. 응? 용기 내서 이렇게 와주고.
아,
근데 마카롱 열 개, 이거 어디서 났니? 치즈 맛은 우리 가게에만 들어오는 건데?
아, 훔친 거 아니에요. 누가 줬어요. 진짜예요.
아유, 누가 뭐래? 아유, 그게 아니라 두 개 더 먹으라고. 너처럼 양심적인 아이는 선물 받아야지.
아,
하, 우리 위시들 오늘도 잘 지냈을까? 아이디 귀염뽀짝 사랑해 아현삥. 언니, 저 마트에서 과자 훔쳤어요. 저 어떡해요? 아, 그랬구나. 마음이 불편하겠다. 다시 가서 솔직히 고백하면 좋을 텐데. 용기가 필요하지? 언니 믿고 솔직히 고백해봐. 아이디 민쩌미리미리 미리뽕. 어? 쩌미도 댓글 남겼네? 아, 쩌미가 용기 냈구나. <laughs> 원 플러스 원인 걸 몰랐다고? 쩌미답다.
이거 계산이요.
뭐야? 왜 한 개 값만 내?
에이, 치즈 마카롱 원 플러스 원이잖아요.
세일 기간 어제 끝났거든?
네? 어? 그럼 한 개만. 아.